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구월 십삼일 케이비오 국내 야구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십팔 시 삼십 분에 엔씨 홈에 케이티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러면 엔씨 대 케이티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모든 영상은 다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과 자, 전부 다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결과와 픽을 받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앞에 보시면은 백오 회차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자, 이 프로토픽까지 저희 앞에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까지, 가족방에 픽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프로토픽은 문의는 고정 댓글 문의라고 적혀있죠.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정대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프로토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엔씨 대 케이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각 팀, 뭐 엔씨는 롯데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엔씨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케이티도 에스에이지가 경기가 끝나고 이제 다른 팀하고 붙는 경기죠. 현재 엔씨 홈에 케이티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현재 엔씨는 육십사 승 이 무 오십이 패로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엔씨고, 케이티는 육십육 승 삼 무 오십삼 패로 현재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케이티입니다. 이 위와 삼 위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최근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은 엔씨는 롯데랑 다섯 경기를 치렀지만 한 번 빼고는 전부 다 롯데를 잡았죠. 그만큼 엔씨가 최근 분위기는 너무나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케이티 같은 경우는 뭐 엘지한테 지고 에스에이지의 사 차전 중에 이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보시면 점수로 많이 냈지만 오늘도 엄청나게 벤자민 투수가 엄청나게 잘 막아줬죠. 무실점으로. 자, 삼 대 오로 이기면서 현재 최근 분위기는 그냥 고만고만하죠. 하지만 이답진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조금씩 케이티다운 면목을 조금 조금씩 보여줘야 되는데 키움전부터 지금 많이 좀 주춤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맞대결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 다섯 경기로 보시면은 다섯 경기 전부 다 케이티가 사 승 일 패로 엔씨한테 엄청나게 강한 면목을 보여주고 있고, 자, 평균 자책점 선발 투수를 보시더라도 일단 엔씨는 테너라는 투수가 나오는데 삼 승 영 패로 방어율 이 점 삼칠을 기록하고 있는 테너고, 자, 케이티 투수는 고영표가 나옵니다. 자, 십 승 칠 패로 현재 방어율 이 점 구구를 기록하고 있는 고영표죠. 자, 일단은 고영표고, 자, 경기당 이닝은 육 이닝인데 육 점 이육, 뭐 육 이닝 정도는 경기를 뛴다는 말이고, 경기당 탈삼진은 네 개, 사 점 일 개, 경기당 볼넷은 하나, 영 점 육, 그리고 경기당 피안타는 뭐 사 점 팔 대 육 점 사로 되어 있지만 거의 뭐 별반 차이 없을 정도의 뭐 성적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어율도 뭐 이 점대고, 뭐 영표 같은 경우는 거의 삼은 삼 점대를 다 돌아가고 있지만 이닝이랑 뭐 탈삼진 뭐 이런 거는 다 비슷하게 떨어지고 있지만 피안타율은 고영표가 조금은 더 높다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기록에서는. 자, 뭐 엔씨부터 짧게 한번 보시면은, 자, 테너 텔러 삼 승 이 점 삼칠 카드로 사 연승에 도전하는 엔씨가 나오고, 칠 일 키움과 홈 경기 시 칠 이닝 무실점을 호투로 승리를 거둔 텔러는 최근 십삼 이닝 동안 삼 안타 무실점으로 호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잘, 잘해주고 있죠. 그야말로 케이비오 야구에 적응한 모습이기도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해 볼만하고, 전날 경기에서 나균안과 구승민을 공면하면서 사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열일곱의 안타와 세 개의 사사구로 사 점이라는 비경쟁적인 야구를 보여준 바가 있죠. 홈에서 집중력을 되살리냐가 관건이 될 것이고, 미들맨인 류진욱이 노아웃 삼 실점으로 블론 세이브를 범한 건 후유증이 조금은 있을 거라고 봐지는 현재 엔씨의 경기 내용이고 분위기였습니다. 자, 케이티 같은 경우는 고영표 십 승 칠 패 방어율 이 점 구구로 시즌 십일 승에 도전한 투수고, 칠 일 엘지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고영표는 최근 두 경기 연속 육 실점이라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고, 팔월 십이일 엔씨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삼 실점 투구를 보여주는데 지금의 고영표는 앞선 엔씨 원정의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 투구를 더 가까울지도 모르죠. 자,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과 이로움을 공략하면서 박병호의 세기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득점한 케이티의 타선은 홈 경기의 아쉬움을 원정에서도 벗어난다는 점이 고무적이라는 거죠. 자, 다만 집중력이 이전 같지 않던 건 인정해야 할 뜻으로 봐지고 있고, 일 이닝 완벽하게 막아낸 김재호는 내년 후유증을 크게 걱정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최근 분위기로 봤을 때는 엔씨가 너무나도 좋죠. 자, 그리고 태너 같은 경우도 지금 경기는 그렇게 영표만큼 출루는 안 했지만 그래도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앞전 경기도 칠 이닝, 키움과 홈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의 승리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엔씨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강점이 있고 최근 태너의 투구 상당 편도 최근 좋고, 아무래도 케이티로서는 최근 고영표 투구가 좋지 않다는 게 걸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홈 이점을 갖고 있고 방어율에서도 태너가 조금의 호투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엔씨 승과, 자, 타격도 홈에서 더욱더 강점을 살리는 오버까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